Running time은 우리가 보통 연극이나 공연에서 쓰이는 용어잖아요. 남은 길이를 알 수가 있는데 우리들의 인생에 한번 비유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 남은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극입니다. 한 남자가 어느 날 그냥 갑작스럽게 나에게 남은 시간이 딱 12시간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일단 당황스럽고, 그리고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좀 혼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정을 좀 표현한 곡이고요. 8시간 인생 남았다라고 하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뭘 해야 될지 그런 의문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곡입니다. 잠시 내가 쉴 곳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곳에 들어가서 쉬는 동안에 몸이 이제 편해지니까 머릿속에서 굉장히 다양한 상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뒤죽박죽 떠오르는 생각들이 이제 음악에서 굉장히 또 복잡하게 이렇게 변형돼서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조용하게 시작했다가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되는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정말 아름다웠던 시절을 추억한다 라는 점에서 앞에 세 곡과는 다르게 정말 딱 예쁜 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진짜 뭘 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음악이 정말 급박하게 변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극으로 따지면은 이제 후반부를 향해서 이제 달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억압은 지혜로운 이를 우둔하게 만들고 뇌물은 마음을 파멸시킨다. 일의 끝이 그 시작보다 낫고 인내가 자만보다 낫다. 젊음도 청춘도
정말 이 5분 뒤에 이별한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진짜 저쪽 <laughs> 세상으로 이렇게 건너가는 데 있어서 그 경계선에 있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젊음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슬픔하고는 또 다른 감정인 것 같아요. 되게 복합적인 그런 곡들이 담겨져 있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있는 것은 이미 있었고 있을 것도 이미 있었다.
우리가 흔히 주마등이 이렇게 스쳐 지나간다 라고 하는 것처럼 앞에서 나왔던 음악들이 8번 곡에서는 이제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최종적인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더 살아가는데 한 번쯤 돌이킬 수 있는 시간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이번 공연을 통해서 시간의 유한함 그리고 또 소중함 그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있는 것은 이미 있었고 있을 것도 이미 있었다.